첫 소식입니다. 동춘동의 영일정씨 동춘묘역이 지난 3월 시문화재로 등록되고 이 주변 지역을 문화재 구역으로 지정하는 과정에서 인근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주민들은 문화재 주변 지역은 재건축 시 애로사항이 많고 애초에 시문화재로 지정되는 3년에 가까운 기간 동안 이 사실을 구가 주민들에게 알리지 않았다는 점에 대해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3월 인천시 문화재로 지정된 영일정씨 동춘묘역에 대한 인근 주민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동춘묘역이 문화재로 지정되면서 공개된 문화재구역 건축행위 허용기준 초안에 인근 주거지역이 포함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화재구역으로 지정되면 건물을 재건축하거나 할 때 시 문화재위원회를 거쳐야 하는 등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주민들은 5, 6년 뒤면 재건축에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들이 문화재구역에 포함된다면 고층 건물이 들어서기 어려워져 주민들의 재산권에 큰 피해가 간다고 주장합니다.
문화재법의 행위에 대해서 건축법에 대해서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나중에 재건축을 할 경우에는 6층 이하로 진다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아무런 피해가 없으니까. 예? 근데 그거보다 더 높이 올라간다든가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상당한 피해가 있지 않나.
게다가 주민들은 집 앞에 동춘묘역이 시 문화재로 지정될 때까지 진행 사항을 전혀 알지 못했다는 반응입니다. 주민들은 시 문화재 주변 건축행위 허용기준 작성을 위한 공람이 시작된 12월 초 이 사실을 알게 됐다고 말합니다.
행정관청의 어떤 절차적인 정당성이 결여됐다. 그게 뭐냐면은 어떤 중대한 사안을 결정할 때 그 나온 의견 수렴을 해서 해당 그 이해관계 주민들한테 설명이라든가 공청회를 한 번도 거치지 아니하고.
연수구는 시민들의 반발이 거세지자 문화재구역의 범위를 최소한으로 조정해 수정안을 만들었습니다. 구는 오는 27일까지 2차 공람을 진행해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수정안을 조정해 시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시 문화재를 두고 주민들이 반발하는 상황에서 문화재구역 조정 과정이 진행되며 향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